멋진 인생이네요. 자, 가자! 윌리스? 전설의 투수 아닙니까 이거?
아, 잘 골라.
복귀 유저 같은데. 음, 오!
스윙. 노리는 공이었나요?
데렉 지터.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는군요. 볼, 볼, 볼. 삼진. 스트라이크 그냥 보냈습니다. 스윙, 차, 스윙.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짝쪽공 스윙인데요. 스윙 배트를 살짝 벗어나는군요.
사면투 한번 꽂아볼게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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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요. 오늘 감독한테 혼나겠어요, 이 선수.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좋아요, 뜬볼.
유견수 뜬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 잘 맞았는데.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바람 좋고.
그냥 보내는군요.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떴습니다.
오케이, 맞았어.
안타네요.
오, 잡을 뻔했네.
잡아냅니다. 안타.
유지현.
타자 집중.
아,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와.
몸쪽공 타자 움찔합니다. 볼, 볼, 볼입니다.
반성령님 반갑습니다.
멀리 날아가는 공. 좌 멀리 날아가는 공. 정말 대단하네요.
아, 오늘 정말 멋진 수비를
간성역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감사합니다.
보여줍니다. 대단해요, 이 선수.
자, 볼을 잘 골라냅니다. 볼. 한방 노렸습니다만 방망이가 헛돌고 말았습니다. 삼진 아웃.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 스트라이크입니다. 볼의 방망이가 나가는군요.
오케이, 속았죠?
스윙.
히익스. 우리 힉스 장군.
살짝 빠지는 공을 아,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와, 또 던져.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아, 저 공을 잡아내는군요.
아, 몸으로 막아내겠다는 각오 대단해요, 저 선수.
산체스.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쳤습니다. 좌쪽으로 날아가는 공 잡아냈습니다.
바깥쪽 꽉 찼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그냥 보내나요?
와, 저 패턴이 절로 계속 가네.
스트라이크. 투수 볼끝이 살아있습니다. 헛스윙.
안 걸리네. 아, 참.
스트라이크. 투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입니다.
이 선수 오늘 배트를 정말 잘 맞춰요.
아, 노아웃 이 루.
원 스트라이크 원볼. 타자 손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됩니다. 볼.
어, 괜찮았어요.
삼진입니다.
아, 볼을 휘둘면 안 되는데요. 삼진까지 당하네요.
어, 슈프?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골랐어요. 볼.
안녕요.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와.
중견수, 중견수 쪽 안타.
이 정도면 감독이 이 선수를 믿을만 하죠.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유격수 쪽 다이빙 캐치.
어, 뭐야!
아웃, 아웃.
뭐야!
에스에이치유피피유님 추천 감사합니다.
와, 뭐야, 방금.
자기 공을 기다리나. 쳤습니다. 이루. 아, 저 공을 잡아내네요. 아웃.
아, 네, 잘 좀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볼. 떴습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타자가 잘 참았습니다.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자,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타자가 투수와
떴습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하여간 공을 배트에 갖다 대는 능력은 국내 타자 중 최고입니다.
타자 노리는 공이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투수 타자를 농락합니다. 헛스윙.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아, 투수 스트라이크를 뽑아내네요.
쳤습니다. 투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깨끗한 안타.
그렇죠. 저렇게 타격이 붙으면 안타를 칠 수밖에 없거든요.
자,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아, 투수 한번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스트라이크 그냥 보냈습니다. 멀리 날아가는 공. 안타.
와, 뭐야, 이 새끼야!
네요, 이 타자.
와, 나 진짜.
타자 타석에 들어섰는데
저걸 놓쳐?
오늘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치는 떴습니다.
와, 잘 맞는데.
고속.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잘 참았습니다. 볼입니다. 맞습니다. 유격수와 삼루수 사이로 흐르는 아웃이군요. 홈으로, 홈으로, 홈에서
오케이.
넘어갑니다. 맞습니다. 어, 넘어가나요? 넘어가나요? 홈런, 홈런입니다.
소리아노 일단 솔로 따라갑니다.
결국 한 건 해주네요. 팀 입장에서는 정말 필요한 홈런이었거든요.
아, 아, 중간에 걸렸네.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삼진, 삼진, 삼진 아웃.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어린이날 출석 보상, 보상이요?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지금은 무조건 비슷하면 배트가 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아직까지 열두 시가 안 지나서, 예, 잘 모르겠네요.
스윙 볼의 방망이가 나갔습니다.
열두 시 되면 한번 볼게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스윙이 날카로운데요. 배트 포인트도 상당히 좋아요.
아, 박용택.
미리 남지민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냥 보냈습니다. 쳤습니다. 대단한 수비입니다.
오케이. 위기 넘겼고. 칠 일만 남았구만.
스트라이크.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스윙이 너무 느려요.
와, 안
삼진 아웃.
정말 대단한데요?
걸리네.
공격적으로 피칭을 해요.
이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아니요, 상대는 구십육 엘지요. 저는 십칠 양키스.
스트라이크 원볼. 쳤습니다. 높게 뜨는 공.
아, 진짜 안 오네.
유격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을 노리는군요. 스윙. 삼구 삼진 대단합니다.
어,
일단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깨끗한 우전 안타.
네, 이 선수
오케이!
아웃입니다.
나이스.
쳤습니다. 멀리 갑니다.
됐다.
좌익수 이동하면서 잡았습니다. 쭉쭉 뻗습니다. 안타네요.
와하.
쳐냅니다. 안타.
타구의 방향이 좋았어요. 힘을 빼고 스윙을 했기 때문에 좋은 타구가 나왔네요.
잡자. 아하이, 안되네.
네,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맞겠습니다, 이거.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자, 타자 배트가 무디네요. 타자 주저하지 않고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 아, 배트를 살짝 벗어납니다. 스윙입니다.
아,
스트레이트. 아하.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빠졌네요. 볼, 볼입니다. 멀리 날아가는 공.
가라, 가라, 가라. 아하! 일 센티미터.
아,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타자가 깜짝 놀랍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와, 이거 큰데? 이 놓친 거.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빈집?
안타!
나이스 빈집.
안타! 아, 오늘 이 타자 컨디션이 좋네요. 왼쪽 공 스윙인데요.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안타! 안타! 절묘하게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역시 타석에서면 송진우 선수예요.
좋아요. 일사 일 이루 역전주자까지 나갔어요.
꽉 찬 볼 스트라이크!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파울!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
어, 이 선수 잘 맞는데요, 오늘?
크게 놓치고 말았습니다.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아,
잡아냅니다.
잘 맞는데요, 오늘?
이걸로 볼. 노련한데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입니다. 노렸어야죠. 방망이가 무딘데요.
배트 중심에 잘 맞는데요, 오늘?
어이없는 공에 스윙을 합니다. 멀리 날아가는 공.
와, 와, 이거 크다.
안타입니다.
오케이.
안타.
아우, 살았어.
저런 밸런스로 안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빠집니다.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어?
쭉쭉 뻗는다. 뻗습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스윙이 날카로운데요. 배팅 포인트도 상당히 좋아요.
멀리 날아가는 공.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투수 잘 던지고 타자 잘 쳤네요. 맞췄어요, 이 선수.
멀리 날아가는 공. 안타! 안타입니다.
타격이 꽤 좋은 선수거든요.
포수, 포수가 잡아 이사 주자는 일루. 좋습니다. 타자만 신경 쓰면
여러분의 말씀대로 되고 있습니다, 지금.
떴습니다.
<clears throat>
중견수 잡.
아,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절묘한 곳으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네, 정말 잘 쳤어요.
떴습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를 맞췄습니다. 안타.
오케이.
타격이 꽤 좋은 선수거든요.
이루수 삼루로 송구. 오늘 삼 타수 무안타인데요. 바깥쪽 꽉 차는 공. 떴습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나이스 캐치네요. 저 자세로 공을 잡아내는데요.
멀리 날아가는 공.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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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안타, 안타입니다.
와, 안 갔어.
수비를 완전히 잘합니다. 안타.
와, 이게 안 갔어.
완전히 자기 스윙으로 안...
노리는 공이었나요? 빠졌네요. 볼, 볼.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이루 쪽 이루수 받은 일 루, 일 루로. 타자 눈빛이 매서워요.
감이 좋아요, 이 선수.
걸렸어요.
안타, 안타입니다.
아주 결대로 맞추는 최고죠.
아, 일단 일 점 사까지 따라갔습니다.
힘 안 들이고 정확히 맞추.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스트라이크.
걸렸어요. 나이스!
깨끗한 안타입니다. 우중간을 가릅니다.
들어갈 수 있다, 들어갈 수 있다.
투수가 너무 수비를 쉽게 했어요. 여기서는 안타는 아니거든요.
네, 타자 몸을 돌리고 있습니다. 자기 스트라이크. 잘 참았죠? 볼입니다. 오른쪽 높은 공.
와.
네요.
스트라이크. 그냥 타자가 컨디션이 좋은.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와, 짧아, 짧아, 짧아. 아.
안타입니다.
정말 이 선수 오늘 제대로 안타 치네요. 잘 쳐요, 아주.
필승조 투입해야겠다.
아, 그냥 보내나.
오케이, 떴어요.
우익수로 뜬 공 잡아냅니다. 아웃!
어? 왜 뛰지?
아웃이군요. 타자 눈빛이 매섭.
배팅수가 잘 맞는데요, 오늘?
왜 뛰었을까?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빠집니다. 골랐어야죠. 스트라이크. 노리는 공이었나요? 아, 잘 골라내네요. 스트라이크.
아, 투수가 이번 공은 구...
눈빛이 매섭군요.
소리아노 가자, 소리아노.
타격감 괜찮아요.
가자, 가자!
날아오는 공.
아! 땡겨야 되는데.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그냥 보내는군요. 방향이 빗나갑니다.
와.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는군요.
공끝이 살아있네요, 투수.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감이 좋아요, 이 선수.
맞다, 맞다, 맞다. 가라, 가라, 가라. 산체스, 산체스!
중견수가 입니다.
와, 이게 안 가요.
어, 안타를 만들어낼 수
이게 안 가요, 여러분들. 이게 안 가요.
아, 오늘 너무 부진해요. 저러면 안 되는데요.
잘 맞았는데요. 바람이 없어서 그랬을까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와, 이거 걸렸으면 맞았는데.
끝이 살아있습니다. 떴습니다.
빈집, 빈집, 빈집!
안타, 안타.
나이스!
이 타자 컨디션이 좋네요.
어, 역시 칠 수 있는 타자입니다.
나이스! 데렉 지터 끝나지 않았다, 데렉 지터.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는군요.
아우. 아, 어쨌든 역전했습니다, 지금.
잡아냈습니다.
틀막 하겠습니다, 틀막.
몸쪽공 타자 움찔합니다. 타자 공을 허칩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 삼진 아웃. 타자 눈빛이 매섭군요.
아, 정말 잘 맞추네요, 이 선수.
바로 우완요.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와우.
안타, 안타입니다.
어, 타격에 재능이 있어요, 저 선수.
못 막아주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박용택.
잘 골랐어요. 볼. 잘 골랐어요. 볼. 쳤습니다. 중견수 쪽인가요?
오케이, 빗 맞았어요.
중견수가 에러를 처리.
이것 때문에 리 쓰는 거죠. 바깥쪽인 줄 알고 휘둘렀잖아요.
네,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
좋아요, 막아주죠. 제품은 풀샷 꽂자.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오오오오오!
타자의 금방 날리네요. 잘 쳤어요.
경기 마무리되는군요. 박빙의 승부였는데요.
밑줄 밑줄 스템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이기고 쏘고 싶다.
와, 여러분들, 와, 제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저걸 맞네요, 저걸. 와, 상대방 기분 좋았겠다, 진짜. 맞죠? 아니야, 쭉 가는 거야. 이리로 쭉 가는 거야. 원래 파울, 파울 같은 경우에 쭉 가다가 이쪽으로 싹 가, 간단 말이야, 조금씩. 근데 쭉 가는 거야. 어... 그죠, 여러분들?
밑줄 밑줄 스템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
어어어어어어.
<laughs>